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상을 명리학으로 푸는 여자입니다. 아, 다음 주 저도 이제 궁금해가지고 빨리 들고 와봤어요. 빨리 들고 온 건지 좀 늦게 들고 온 것 같기도 해요. 다음 주 음, 우리 신금일간이죠. 시월 이십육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신금일간 한 주를 한번 볼게요. 어, 이십육일 음, 임인, 상관의 정재, 태지의 제살입니다. 천을귀인이죠. 인, 인목하고 오화가 신금한테는 천을귀인입니다. 그죠? 아휴, 이 천을귀인이 참 대운이나 세운에서 만나야지 어, 좀 참 대운 그러면 한 오 년 동안은 천을귀인으로 어떤 영향을 받고, 세운이면 한 일 년 정도는 그래도 좀 받고 이럴 텐데, 하루니까 별 이렇게 뭐 큰 일은 없다. 다만 그래도 마지막에 하루를 마무리할 때 보면 어, 딱히 나쁘지는 않은 그런 하루가 될 겁니다. 저는 그렇더라고요. 자, 상관의 정재죠. 음, 태지의 제살. 어, 내 활동이나 내 말, 내 생각이 어, 태지의 제살, 제살은 그 속살이 묶인다 그랬죠. 어, 맞나? 제살이 어, 묶인다. 묶인다 그랬으니까, 근데 천을귀인이죠. 그러면은 내 활동이나 음, 나의 활동, 생각 또는 말, 말이 어, 결정이, 음, 결정이 난다. 내 활동이나 생각, 말이 어, 그것으로 인해서 말이 어, 이제 그것으로 인해서, 이것으로 인해서 어떤 결정이 날 수 있다. 음. 이 결정으로 이제 끝나는 거예요. 어, 어, 여태까지 내가 했던 행동이나 말, 뭐, 어, 생각, 활동 이런 것들이 어, 이제서 결정이, 결정이 난다. 이걸로 결정을 이제 마무리 짓는다. 결정을 마무리, 결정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제 결정이 났으니까 어, 이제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과정이 이제는 또 그려지고 그런 또 계획을 또 세워야 되겠죠. 인생이 끝이 없어요. 결정 난다고 해서 그게 끝이다, 피니시 됐다, 종료다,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끝나고 나면 또 뭐가 있고 산 넘어 산이라고 하잖아요. 뭐 산 넘어 산이 높은데 오르고 오르고 고지가 계속 뭐 높기만 하겠어요. 또 이렇게 점점 점점 흘러가는, 유하게 흘러가는 그런 또 끝남과 또 맺음과 이런 과정이 이제 계속 이제 반복되는 거죠. 제대로 설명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십칠 일 계묘, 어, 식신의 편재, 절지의 겁살입니다. 어, 내 행동과 내 말이, 음, 상관하고 식신은 내 행동과 말이잖아요. 상관은 약간 포장돼서 나오는 내 행동과 말이고, 식신은 포장되지 않은 내 행동과 말이에요. 어, 나의 행동과, 아, 행, 행동, 이건 아니에요. 네, 글자를 다시. 나의 행동, 말이, 음, 말, 말에서, 나의 행동이나 말에서, 어, 내 아이디어가, 내 아이디어가, 아, 그거 좋은 생각이다 하고, 어, 이렇게 내 아이디어를 제공해야 된다. 내 아이디어, 내 아이디어를, 음, 제공하게 된다. 이것도 어쨌거나 잃을 수 있는 거죠. 절지의 겁살이라고 하는 게 끊어진다, 빼앗긴다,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이 절이라는 게, 이 절은 끊기는 절이긴 한데, 어, 끊어져서 이제 끝이냐, 그게 아니에요. 이 절은 두 번 사는 거예요. 말하자면, 어, 나의 행동과 말로 내 아이디어를 제공하게 됨으로써 그게 어떤 도약의 발판을, 어, 가져다 줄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절은 끊어짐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끊어짐이에요. 음, 나쁘진 않죠. 나의 행동과 말로 인해서 내 아이디어를 제공하게 된다. 아이고, 기침이 나올라 그러네. 이십팔 일 어, 갑진일, 정재의 정인입니다. 묘의 화개죠. 묘의 화개는 이렇게 덮이는 거잖아요. 음, 화려함을 이제 덮는 거다. 그러면, 어, 정재, 어떤 결정이, 어떤 결정이, 어, 문서화된다. 어떤 결정이 문서화 또는 뭐 약속 또는 계약 이, 어, 된다. 그동안 해왔던 어떤 일들이 결정이 나면서 그것이 일단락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화개의 묘라는 게 끝은 아니거든요. 이게, 어, 화려함을 덮는다라는 게 이제 화려함을 덮고 이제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 그 덮는다, 그 안에 이제 그 화려함을 감춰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 해오던 어떤 일이 있었다면 어, 그것이 이제 결정이 나고 어, 이렇게 하자 하면서 어, 이제 더 이상은 그 일을 뭐 이제 거론하지 않아도 될 만큼, 아, 물론 이제 결정이 났으니까 또 뭔가를 <laughs> 해야 되겠죠. 아까 우리 여기서도 했잖아요. 어, 결정이 났으니까 다음 단계로 진입을 해야 되는데, 우선 기존에 막 전전긍긍했던 어, 그 어떤 어, 꺼리들이 이제 결정이 나면서 드디어 이제 문서화 혹은 약속, 계약이 된다. 일단락이 된다. 아유, 글자가 오늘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원래 그랬죠? <laughs> 일단락 짓는다. 자, 이십구 일 을사일. 어, 천간의 편재고 지지의 정관입니다. 사지의 육해죠. 사의 육해라는 거는 여섯 가지 해예요. 그러니까 이 편재가 신금한테는 욕망이라고 했잖아요. 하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 편재, 내, 어, 내 요구사항, 내 요구사항, 요구사항이 어, 관으로부터 거절당한다 보시면 돼요. 요구사항이 관, 어, 관으로부터 거절당할 수 있다. 이 관이 회사 관이 될 수도 있고 뭐 남자 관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제 생각에는 이 관은 남자 관보다 어떤 업무, 회사, 뭐 또 어, 그럴 것 같아요. 음. 내 요구사항이 관으로부터, 내, 내가 이제 요구사항이 있었는데 그 요구사, 요구를 했는데 관으로부터 이제 거절을 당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삼십 일 병오일이에요. 정관의 어, 편관이죠. 어, 드디어 이제 또 합을 하네요. 병신합이죠. 그러면 어, 그러니까 뭐 애인이나 어, 남편이 될 수도 있고요. 어, 회사 관이 될 수도 있고, 음, 뭐 만날 수 있는, 어, 그러니까 이제, 어, 뭐 애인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남친? 아니면 남편? 음, 이랄까요? 어, 뭐 만난다. 또는, 어, 같이, 어, 같이 뭐 뭘 하든 같이 뭐 한다. <laughs> 같이 뭐든 간에 같이 한다. 어, 그럴 것 같아요. 어, 그 나쁘지는 않네요. 그죠? 편관이 신금 어쨌거나 뭐 편관이면 칠살이니까 뭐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어, 어, 나쁘지는 않아요. 이동을 할 수도 있고 놀러를 갈 수도 있어요. 이동을 하는데 뭐 잠깐 뭐, 뭐 잠깐 뭐 바깥에 외출을 할 수도 있고, 하루인데 뭐 어디 뭐, 뭐 여행을 뭐 근사하게 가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역마가 있으니까 어, 같이 뭐든 하겠죠. <laughs> 하게 될 것 같아요. 어, 기대해 봅시다. 제 남친을 만날 수 있을래나? <laughs> 자, 삼십일 일 정미일입니다. 편관의 편인이죠. 쇠지의 반안살이에요. 이 반안살이, 반안이 쇠지가 음, 음, 뭐랄까요? 그 시작을 하는 거죠. 시작을 하기 위한 준비죠. 시작을 하기 위한 준비. 근데 이 정화가, 병화는 신금에게 빛으로서의, 빛으로서의 어, 어떤 어, 역할을 하는데 얘는 열로서의 역할을 하죠. 근데 사실 신금한테는 이 정화의 열이 아주 이렇게 불필요하죠. 스트레스죠. 그러니까 음, 이제 녹일 필요가 없잖아. 얘는 완성이 됐는데. 빛으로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게 해주는 거는 좋아하지만 열을 가하는 거는 신금이 꺼려합니다. 어, 편관의 편인이다. 그러면 뭐 이날이 언제죠? 월, 화, 수, 목, 금, 토요일이네요. 아, 이런 걸 또 다 감안해서 또 이렇게 짜맞추는 것 같아요, 왠지. <laughs> 그래도 어, 고려는 해봐야죠. 어. 음, 관으로부터 어, 어떤 제안을, 어, 관으로부터 어, 갑작스런 제안, 제안을 받는데, 받는데, 어, 나쁘지 않다. 어. 관으로부터, 관이, 여기서 관은 제가 그냥 뭉뚱그려서 관이라고 했는데, 뭐 애인이 될 수도 있고, 음, 뭐 회사 업무적인 관이 될 수도 있어요. 관으로부터 갑작스런 제안을 받게 된다. 이게 이제 이 제안이 아마도 앞으로의 어떤 어, 아, 결과에 대한 어떤 준비, 준비를 할 수 있는 단초가 될 수 있는, 앞으로 할 수 있는 어떤 일의 과정들의 바로 직단, 직전 단계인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제안을 받게 된다. 그 다음에 일 일 무신일이에요. 정인의 겁재죠. 제왕제 장성입니다. 장성살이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해석을 좋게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음, 정인이 겁재를 가지고 왔고, 어, 제왕의 장성살이다. 어떤 약속으로 인한, 음, 겁재, 어, 약속, 약속, 기존에 했던 약속이, 음, 겁재에게, 어, 정인의 무토, 정인이니까 신, 신이 밑에 지장간이 뭐죠? 신이? 음, 무임경이네요. 무임경. 잠깐만요. 이거 우선 한번 봅시다. 무, 임, 경이죠. 겁재, 상관, 어, 정인, 상관, 겁재. 음, 어떤 약속이나 어떤 문서나 계약으로 인한, 약속이나 문서, 계약으로 인해서, 어, 겁재에게 내가 이제, 어, 뭐 이렇게 하자. 어, 어, 내가 겁재한테, 어, 이렇게 하자라고, 어, 밀어붙일 수 있어요. 어, 겁재에게, 겁재에게 나의 어떤, 어, 제안, 제안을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약속 뭐 하자, 제안을, 어, 밀어붙일 수 있다. 아, 글자가 얼굴 안 보이게 지금 하려고 하는데 얼굴이 보이, 나오나요? 아, 부끄러워서. <laughs> 자, 지금 다 봤는데 이십육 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한 주예요. 어, 이민, 어, 나의 활동과 내 생각, 내 말로 인해서, 어, 어떤 결정이 날 수 있다. 어, 어떤 결정이 날 수 있는데 그것으로, 어, 이제, 어, 이제 그 결정은 이제 끝. 더 이상 여기에 대해서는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다. 이것이 이제 결정이 났다. 이제 다음 단계로 진입하면 된다. 그리고 이십칠 일 계묘일 식신의 편재 절지의 겁살, 나의 행동과 말로 인해서 내 아이디어를, 어, 어, 뭐 빼앗긴다고 말은 하지 맙시다. 여기서는 제공하게 된다. 제공함으로써 어떤 시작의 발판을 우리가 단초를 제공할 수 있게 된다. 음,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 이십팔 일 어, 갑진, 정재의 정인, 묘의 화개. 어, 어떤 결정이 그동안 전전긍긍했던 어떤 결정이 드디어 문서화가 되고 약속이 되고 계약이 성사된다. 이제 일단락이 됐다. 더 이상은 어, 이걸로 전전긍긍할 필요가 없다. 이제 일단락이 됐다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편재, 아, 그 다음에 이십구 일, 어, 을사일 편재 정관, 어, 그 다음에 사지의 육해. 어, 신금의 어떤 욕망, 요구사항이 관으로부터 거절당할 수 있다. 내가 뭘, 어, 뭘 요구하나 봐요, 우리가. 그죠? 뭘 이제 이렇게 해주면 좋겠다. 뭐, 이건 이렇게 해줘. 저건 저렇게 해줘. 하고 이렇게 요구사항이 생기는데, 그 이제 관으로부터, 아, 그건 좀 곤란하다. 이렇게 거절당할 수가 있어요. 우리 마음 아파하지 맙시다. 무리, 무리한 요구를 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laughs> 음, 삼십 일 병오일 정관의 편관, 병지의 역마살, 그래도 천을귀인입니다. 어, 관을, 어, 관을, 어, 만나서, 어, 뭐 데이트를 하나 봅니다. 어, 뭐 여기 데이트라고 적어놨어요. 데이트. 어, 관을 만나서 어떤 뭐, 어, 이동을 하거나 어디 잠깐 나가거나 외출을 하거나 데이트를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어, 삼십일 일 정미, 편관, 편인, 쇠지의 반안살. 그 관으로부터, 관으로부터 갑작스런 제안을 받는데, 어, 이게, 음, 이제, 아, 그래? 조금 약간 좀 떨떨찌끔한 그런 제안인 것 같아요. 그러나 앞으로의 일로 보자면 이 제안을 받아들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일 일, 어, 무신일, 정인의, 어, 겁재죠. 이거 우리 베르예요. 까망베르. 베르 인사해. 안녕하세요. <laughs> 귀엽죠? 저한테는 얘밖에 없어요, 지금. 이뻐 죽겠어요. 무신일, 정인의 겁재, 제왕지의 장성살이다. 그 겁재에게, 어, 어, 겁재에게 나의 제안을 밀어붙일 수 있다. 근데 이 제왕지의 장성이요, 참 좋은 거래요. 내가 이렇게 거침없이 저돌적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하루거든요. 그러는 반면에 타인에게는 약간 희생을 요구할 수도 있어요. 음. 타인, 그러니까 여기서는 겁재죠. 겁재의 희생, 희생 요구를 할 수 있다. 희생을 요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너무 이기적이지는 말아요. 음. 제가 시간을 얼추 맞췄나요? 십팔 분.
어, 한 주를 이렇게 봤습니다. 여러분, 다음 한 주도 우리 좀, 음, 예쁘게 지내보자고요. 이렇게 인생이라는 게 일주일만으로 나를 다 통, 그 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매일 매주 이렇게 하다 보니까요. 아, 이번 주는 이렇구나. 어, 약간 이제 초연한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어, 일상을 이제 접하거나 또 사람을 대하거나 또는 아, 이번 주는 내가 좀, 좀 활기차게 좀 움직여도 되는구나. 이래서 좀 나의 어떤 뭐 고집도 될 수 있고 좀 밀어붙이는 그런 것도 이제 미리 이제 생각을 해보고 하는데, 이번 주도 뭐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뭐 살짝 어, 뭐 내 생각이 내 아이디어가 뺏기나 싶다, 싶지만 어, 결단코 뺏기는 게 아니라 제공하게 되고, 아, 좋은 생각이다 라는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날이니까 어, 나쁘게는 또 보지 말자고요. 그리고 이, 이날도 어, 거절당할 수 있지만 우리가 무리한 요구를 했을 수도 있으니까 이날도 그렇게 마음 뭐 서운해하지는 맙시다. 음, 우리 쿨하게 쿨하게 우리 신금들 또 이렇게 맺고 끊는 게 또 똑 부러지잖아요. 그러면 상대가 거절하면 아, 알겠다, 쿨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자세를 또 가지자고요. 자, 다음 주 한 주를 또 풀어봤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한 주 파이팅 하세요. 저 지금 연락이 일하고 있어요. 이번 주 회의가 얼마나 많은지. 우리 대표가 막 뭐랄까 어, 기분이 업돼가지고 어, 의지가 막 불타오르십니다. 요즘. 하여튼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뵐게요.